Life, everyday, day, not okay, all 안녕하세요. 78부부의 윗장 자기 인사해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 학교 일찍 보내놓고 지금 건강검진 받으러 가고 있어요. 건강검진도 받고, 그리고 오랜만에 영화도 보고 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눈이 진짜 많이 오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 네, 눈바닥이네 눈바닥. 눈이 내리는 게 보여. 참고로 신작 영웅을 보러. <laughs> 얼마 만에 보러 가는 거야? 뮤지컬 형식의 영화인데요. 아, 다른 사람보다 생생한 실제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있으면 영화 시작해요. 아 영화를 <laughs> 보고 나왔는데요. 와 정말 그 정성과 그 배우에 대해서 아, 다시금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아, 아 너무 울어가지고. 아, 신기한 거는 안중근 의사가 <laughs> 어, 의사랑 열사랑 차이점을 아시죠? 아 의사는 어, 그런 무기 같은 그 무력으로 이렇게. 자기야 그런... 뭘 가르치려 고 하지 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됐는데요. 와그 안중근 의사가 미순 그 감옥에서 사형 당한 날짜가 웅장이 태어난 날하고 똑같더라고요. 맞습니다. 3월 26일. 3월 26일. 어, 저희 아들 큰 아들 태어난 날이죠. 그 와중에도 아, 웅장을 생각했습니다. 아, 아무튼 진짜 너무 너무 감동 깊었어. 요 아, 진짜 아, 아직 저희 부부만 봤는데. 어, 주변에도 많이 알려야 겠어요. 그리고 웅장한테도 어, 되게 음, 교육적으로나, 그리고 감동에서도 어, 한번더 웅장과 한번더볼 생각입니다. 어, 여유만 된다면 뮤지컬이 있으면 유, 뮤지컬로도 한번 보고 싶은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도 한번 꼭 보십시오. 참고로 요즘 초등학생들이 많이... 이렇게 손가락을 계속 사태지아 김구란가 내가? 아, 오전 시간은 어, 초등학생들이 단체 관람을 진입하며. 많이 하더라고요 참고하시고 오히려 오후 시간이나 저녁 시간을 이용하시면 왼쪽 아, 왼쪽 더 진입하세요. 조용한 가운데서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한 말씀 하세요 엄청 많이 울었습니다 밑장은 너무 울어가지고 힘이 없어요 <laughs> <laughs> 안 씨도 아닌데 왜런지 모르겠지만. 그나 그냥 이 씨인데. 아, 어. 어. 아 너무 울었어. 너무 많이 울어 힘이 빠졌어. 그 울음을 참으려고 하니까 누가 들으면 안 되니까. 어, 그니까. <laughs> 꼭 참고만 엄청 울었네. 막호닦고막 콧물 나오고 막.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 나 지금. 마치 꼭 식민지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처럼 엄청 통곡을 하면서. 어나 나는 그 말. 안중근 어머님. 어. 그 마음이 내 마음이야. 어, 그럼. <laughs> 난, 나는 정말 저럴 수 있을까. 어. 난내 아들을 살리려고 할것 같은데. 어. 와 진짜 대단한 대단하다. 안중근도 대단하지만. 어머님이 진짜 엄마다. 아나또 아, 눈물 날라 그래 어. <laughs> 아 너무 감동적이었어. 진짜 감동적이었어. 어. <laughs> 아나 목소리 떨린다. 또 눈물 날라. 그래 <laughs> 근데 제 생각엔 어 안중근 의사가 어 사형당한 날이나 아니면 이 또.. 이 또인가? 이 또? 이또 히로부미 있나? 본부죠. 본부죠. 진짜 창피 <laughs> 아, 아무튼 그한 그 날, 고산날을 아. 어, 진짜 독립기념일처럼이라도 3.1절 만큼이나 많은 행사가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살수 있었던 건 독립운동가 <laughs> 윤석열이한번더 그런 거한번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초 연금만 강화하지 마시고요. 이런 독립하신 애국자분들에 대한 그, 이런 내용을 자기 따로 해왜 여기 그래서. 지금 그런 거 아니라고요. 아, 너무 감동적이어서 아, 눈오는 풍경 한번 찍어 주실까요 이제요? 분위기 전함삼 전함. 분위기 전환을 하기 위해서 한번 아 근데 브이로그를 찍으면 찍을수록 힘이 빠지지. 오른쪽 방향. 저 눈이 하지. 너무 빨라. 안녕. 모르죠? 첫 번째, 차로를 안전 운전하세요. 눈길, 빗길 안전 운전하십시오.